그 나머지 얘기를 빨리 하고서 예 <laughs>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미 이제 그 음악을 사실 집중해서 이렇게 감상하고자 하는 그런 문화, 물론 굉장히 음악이라는 것의 입장에서 보자면 굉장히 사실 바람직하고 음악을 굉장히 존중해주는 하나의 태도이긴 한데, 아시다시피 그 사람이라는 게 그렇게 생겨먹지 않았거든요. 조금만 잠깐만 기분 좋게 들어도 그냥 일단 뒤에 음악이 한참 남아있는데 한 몇십 초 만에 마음을 뺏기죠. 본론은 나오지도 않았는데 한 초반에. 그리고 이미 좋아했는데 계속 연주를 하면 그다음부터는 졸립니다. 이미 좋아했으면 됐지 뭘 이렇게 길게 하느냐. 그래서 아니 그렇게 돼 있어요. 사람이라는 존재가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콘서트장에 가서 사람들이 이제 졸음이 오고 막 그런 게 있는데 당연히 그런 거죠. 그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. 뭐 특히나 이제 식사하고서 그걸 보자면 이거 뭐 어떻게 그거를 2시간짜리를 듣고 앉아 있어요. 사실 힘들죠. 물론 뭐 듣는 분도 물론 계시지만 설사 졸린다고 하더라도 그게 너무 무슨 교양이 없어서 그런다든지 그런 게 전혀 아니죠. 예, 아마 많이들 조실 겁니다. 예. 그런 와중에 이제 여러분들 들으실 마일스 데이비스인데요. 1926년생이니까 이제 이분은 드디어 20세기에 태어난 분이죠. 그리고 1991년도에 돌아가셨어요. 그러니까 이제 뭐 20세기가 거의 끝나갈 무렵까지 이제 산 분인데, 그렇게 이제 음악이라는 게 보통 이렇게 그 사람들의 굉장히 BGM으로 일상 속의 음악으로 이미 정착된 20세기에 또 재즈라는 게 나와버렸습니다. 별로 열심히 듣는 시대도 아닌데 불행하게 이런 게 또 생겨버렸어요. 원래 이걸 연주하던 사람들도 그냥 술집에서 사람들이 춤추기 좋게 술 만나기 좋게 막 연주를 했던 곳이 가수들 뒤에서 반주도 해주고 했던 것이 이 재즈 뮤지션 초창기에 재즈 뮤지션들이 늘 보통 음악을 하는 그런 풍경과 모습이었죠. 그런데 뭐 마치 바하가 자꾸만 그 작품을 쓰면 쓸수록 그 사람이 <laughs> 많이 쓴 이유는 딴 게 아니죠. 어디 그러니까 사실 그 바하 작품 번호가 1000번이 넘어가잖아요.
뒤에 가면 갈수록 낭만주의 이후에 작곡가들의 작품 수를 보면 갈수록 줄어들죠. 바하가 그렇게 많이 쓴 이유는 물론 천재성을 갖고 있었기도 하지만 그 이유는 작곡가가 어디 그 매어 있는 직장인이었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 제일 세상에 믿지 말아야 될 사람들이 예술가예요. 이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면 작품은 절대 안 나옵니다. 저자 포함해서 말씀드립니다. 항상 데드라인을 정하고 그 사람을 쪼아야 돼요. 안 나옵니다. 근데 이분은 자식도 많고 자기가 봉직되는 자유로운 예술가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곳이 존재하지도 않고, 그러니까 늘 그 교회에 나가서 출근도장 찍고 오늘 합창 지휘시키고 그 바하가 라이프치히 교회와 그 맺은 그 계약서가 아직도 보관되어 있는데 그 보면 진짜 그 노비 계약이죠. 이 날짜 어기면 그 다음에 위약금 물어야 되고 뭐 나중에 죽고 나서도 그 남은 유족들이 굉장히 고생했어요. 바하 때문에. 그 날짜를 잘 못 지키고 하니까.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1000곡 이상씩 이렇게 쓰게 되는데, 이게 이제 시민혁명 나오고 프랑스 혁명 이후에 예술가들이 이제 자기의 자유를 얻고 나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시는 그 낭만주의적 예술가의 그 표상 있죠. 아무도 들어주지 않은 골방의 피아노 앞에 앉아서 고독하게 피아노를 두들기면서 작품을 쓰고 있는 그 작곡가들, 그 모습이 생긴 거죠. 근데 그 사람에게는 누구 하나 작품을 의뢰한 적도 없는데 자기가 그냥 쓰고 있는 거예요. 언제 출간될지도 모르는 그런 작품들을, 작품의 자유는 얻었는데 사주는 <laughs> 사람이 없네. <laughs> 이제 그런 그 딜레마에 빠지게 된 거죠. 근데 그분들은 어쩔 수 없이 자기의 아주 본연의 예술가로서의 창작을 하다 보니까 작품 수가 10분의 1로 주는 거죠. 100번 넘어가면 많이 쓰게 되는 거죠. 이렇게 매일매일 뭐 계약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들이 아니었기 때문에. 근데 하여튼 그 와중에 또 이런 사람들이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술집에서 음악을 듣고 춤추고 놀기 좋을 정도의 음악은 이미 존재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도 바하처럼 많이 작곡을 하다가 연주하다가 불행하게도 그 즉흥 연주의 기법을 알아버렸어요. 악보가 없어도 이것을 계속해서 멋있게 음악을 끌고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를 알면 안 됐었는데 알아버렸네. 이걸 알아버리니까 그 음악을 계속 이제 하는 거죠. 재즈라는 나중에 이름이 붙은 그 음악을 하게 되고, 제가 한 1900년대 한 중반부터 해서 미국에서 이제 나오는 그 미국 음반협회에서 그 전년도의 통계치가 늘 나와요. 그러면 이제 그거를 제가 한 1900년대 후반, 이렇게 말하니까 너무 이상하게 들리네. 하여튼 그 90년대 후반에 그거를 좀 보기 시작했는데, 한 본 이후로는 장르별 통계에서 재즈는 그 꼴등을 면한 걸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. 미국에서. 그 정도로 잘 안 듣는 음악이에요. 음반 판매량이 굉장히 저조하죠. 그 위에 무슨 칠드런 레코드 동요집이 더 많이 팔렸고 막 이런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재즈 페스티벌 같은 데 많이 가시죠. 많은 분들이. 쾌적한 환경에서 유명한 사람들이 나온다고 하니까 또 음악도 들으면서 식사도 하고 옆에 사람들하고 얘기도 하고 편하게 이제 들을 수는 있는데, 이거를 심각하게 들어달라고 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게 지루한 거죠. 막 즉흥 연주를 계속 해야 되는데 누가 그렇게 할 필요도 없는데, 근데 이 사람들은 그 연주할 때 그 희열에 빠져요. 그리고 실제로 그러면 그 희열을 우리가 느껴야 되는 게 이제 재즈를 좋아하게 되는 하나의 첩경인 거죠. 그 희열을 과연 우리도 느낄 수 있을 것인지는 지금 들어보겠습니다. 이 마일스 데이비스의 작품 중에서 그 화면에서 보이시면 다, 예, 오늘 들으실 앨범이 Kind of Blue라는 1959년도 앨범입니다. 클래식에 비유하면 뭐 한 베토벤 교향곡 5번 정도로 재즈 역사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차지해 있고 실제로 엄청 많이 팔렸고요. 너무 유명하니까 뭐 재즈 한번 들어볼래 그러면 뭐 이제 뭐 이렇게 이 앨범을 권할 정도로 뭐 너무나 유명한 역사적인 앨범이죠. 뭐 돌아가신 그 뭐야 뭐 스티브 잡스도 이 앨범 자기 플레이리스트에 올려놓은 게 이제 화제가 되고 뭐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뭐 마일스 데이비스라는 사람이 엄청 위대한 재즈 뮤지션이지만 그 중에서 또 한 장 꼽으라고 해도 이 음반이 꼽힐 정도의 음반입니다. 연주하는 모습을 잠깐 보시겠는데요. 이게 이제 58년부터 59년까지 유지되었던 마일스 데이비스 밴드의 모습입니다. 즉 Kind of Blue 앨범을 녹음했던 모습이죠. 그 멤버들인데 가운데 저 하얀 셔츠를 입고 있는 분이 마일스 데이비스고 트럼펫이에요. 그리고 맨 오른쪽이 알토 색소폰을 연주하는 캐논볼 애덜리, 그리고 존 콜트레인 테너 색소폰, 그리고 맨 왼쪽이 저기 피아노를 치는 빌 에반스, 그리고 중간이 요 옆에가 오른쪽 옆에가 폴 챔버스 베이시스트고요. 사진에는 안 나왔습니다만 이제 그 드럼을 연주하는 지미 캅이라는 사람이 한 사람 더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6명이죠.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아까 슈베르트의 피아노 오중주를 들었을 때와 우리가 악기 하나가 하나가 이렇게 하는 역할들을 그냥 음 자체로 우리가 그거를 즐겼던 것처럼 이 음악도 또 마찬가지예요. 오로지 그 음악 안에는 음악밖에 없습니다.
저 트럼펫이 악기로 치면 바이올린 역할을 하고 있어요. 들어보시면 알겠지만. 그리고 이 알토 색소폰은 비올라, 저 테너 색소폰은 첼로, 피아노 똑같이 나오고 있고 그 연주랑 마찬가지로 콘트라베이스도 똑같이 나오고 있고, 단지 여기 재즈에서는 이 아프리카 음악의 영향 속에서 늘 타악기라는 게 존재했고, 그래서 드러머가 다 한 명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6명입니다. Plus one. 그거만 염두에 두시고 이 음악을 들으시면 되는데, So What이라는 곡인데 아까 그 슈베르트 오중주처럼 제가 어떻게 어떻게 요 음악이 전개되고 있는지를 중간에 그냥 간단하게 멘트만 드리겠습니다. 한번 그 곡을 들어보겠습니다. 좋으셨나요? 아, 다행입니다. 사실 이것도 역시 뭐 운전하면서 들어도 좋고요. 이 곡도요. 뭐 설거지하면서 들어도 좋고, 좋은 곡은 항상 뭘 하면서 들어도 좋긴 좋습니다. 좋긴 좋은데 사실 이게 지금 음악이 어떻게 어떻게 전개되고 있고 그 순간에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는 사실 뭐 이게 누가 어느 악기가 연주하고 무슨 누가 이걸 연주하고 있는지를 정확히 인식하면서 듣지 않으면 사실 중간에 그 내용들을 다 그냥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. 분위기 좋은 음악일 수는 있는데 이제 뭔가 그 <laughs> 음악을 이게 좀 들었다고 하기에는 뭔가 좀 부족한 점이 있는 거죠. 사실 뭐 제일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제 그겁니다. 뭐 제가 이제 개인적인 질문 받는 게 어떻게 하면 재즈를 좀 좋아할 수 있고 또 즐겨 들을 수 있나요?라고 이제 물어보시는데, 뭐 어떻게 보면 너는 어떻게 하다 그렇게 살게 됐니라고 물어보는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예, 제 이제 고등학교 동창회가 제가 이제 전에 레코드샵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그러더니 이제 음악 틀어놓고 그 샵에서 무슨 맥주를 이렇게 좀 마시다가 이제 갈 시간이 됐는데, 아, 너 진짜 고생이 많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왜 그러냐니까 어떻게 하루 종일 이런 걸 듣고 있냐고. <laughs> 예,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. 근데 글쎄요, 뭐 음악을 이런 걸 좋아하는 건 사실 이렇게 정확하게 대면하는 그 순간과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그 음악을 뭔가 내가 정말 알고 그 음악에 대해서 빠져들었다는 경험을 가지려면 이게 사람과 만나는 거하고 똑같아요. 예를 들어서 어느 사람과 막 2년, 3년, 4년, 5년 뭐 어느 모임에서 한 10명씩 이렇게 무리져서 만나서 이렇게 있으면 뭐 어떤 분들은 야 혹시 그 A라는 사람 혹시 알아? 이렇게 물어보면 이제 알지. 근데 그 사람 뭐 좀 그렇지 않아? 뭐 이렇게 또 얘기해. 보통 이제 흉 보는 거죠, 이제. 그러면 이제 난 몰랐는데 난 모임에서만 만나가지고 그게까지는 잘 몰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죠. 근데 실제로 그 사람을 정확하게 알려면 시간 약속 서로 다 정해가지고 만나서 좀 이렇게 얘기를 서로 해봐야 됩니다. 눈동자 마주치고서 이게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해보면 실제로 그 사람을 알았다고 할 수 없죠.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많이들 이제 바쁘시기 때문에 음악을 집중해서 듣는 시간을 참 갖기가 힘든데요. 여러분들도 만약에 그런 그 음악을 뭔가 제대로 들어보고 싶다고 하시면 뭐 사실 음반을 사시면 제일 좋고요. 아니면 뭐 다운로드를 통해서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서 듣든가 앨범 한 장을 듣든 간에 그 수록곡이 어떤 건지 또 인터넷 검색해 보면 다 나오거든요. 그러면 정확하게 그 곡이 어떤 곡에 실려 있다는 걸 알고 누가 연주한다는 걸 좀 알고 그리고 정확하게 그 앨범하고 다른 거 다 배제하고서 한 30분간 이렇게 마주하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. 이게 우리가 너무 음악이 지속적으로 늘 일상적으로 공급되다 보니까 오히려 그런 시간을 갖기가 더 어려운 상황이 돼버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악을 뭐 대충 들어도 좋긴 좋지만 뭐 굳이 재즈를 이 연주를 이 곡을 뭐 다 듣는 뭐 알고 굳이 이 음악을 좋아한다고 한다면 그런 좀 요즘에 세태에서는 보기 좀 힘든 여러분들의 좀 노력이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물론 뭐 대충 들어도 좋지만 결국에는 듣는 거 외에는 집중해서 듣는 거 외에는 다른 방도가 없다. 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이 즉흥 연주라는 것은 이 앨범의 그 라이너 노트를 쓴 사람이 저기 빌 에반스라는 피아니스트가 Kind of Blue의 해설문을 썼는데요. 거기 보면 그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우리가 연주하는 음악은 마치 그분이 아마 이제 동아시아 전체를 잘 몰라서 그러신 것 같은데 일본 회화로 예를 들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흰 화선지에다가 아무런 스케치도 없이 먹물을 묻혀가지고 막 이렇게 그린 일본의 아트가 있는데 우리의 음악도 그와 비슷하다. 그러니까 기본적인 스케치 전혀 없이 그 음악을 듣고선 즉흥적으로 거기서 반응하는 음악이 재즈라는 음악인데 재즈의 미학은 그런 예술 미술과 통한다라는 표현을 썼거든요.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니까 정교하게 이제 작곡가가 앉아서 이렇게 멜로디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친 작품의 그 조형미와 완벽미가 있죠. 재즈는 그런 음악은 아닙니다. 대신에 사람이 즉흥적으로 반응해내는 어떤 육체적인 움직임, 이런 순간적인 그 순간적으로 발생되는 그 사람의 성격, 캐릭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재밌게 느껴지는 음악입니다. 그래서 그런 음악은 역시 재즈를 통해서 만나는 것이 가장 좀 재즈가 주는 가장 좀 짜릿한 즐거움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죠. 이런 즉흥 연주가 끝곡으로 들려드릴 곡인데요. 꼭 재즈에서만 쓰인 게 아니고 실은 이게 20세기 그 음악에서 등장해서 여러 군데 다 쓰였습니다. 재즈 때문에. 블루스도 나중에 바뀌게 되고 락 음악에서 등장하는 수많은 기타리스트들, 뭐 훌륭한 기타리스트들 많죠. 이런 사람들은 사실 재즈에서 만들어낸 즉흥 연주의 기법이 다른 음악으로 다 스며들어간 겁니다. 팝에서도 많이 쓰이는데 이 빌리 조엘의 Just the Way You Are를 오늘 마지막 곡으로 들을까 합니다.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편한 <laughs> 팝 음악을 들을까 하는데요. 이 곡도 역시 뭐 사실 그 분위기에 젖어들 수 있는 그런 노래죠. 사랑의 노래입니다. 그래서 뭐 그 빌리 조엘이 예를 들면 저 분인데 이 음악 70년대 이 음악에 나왔을 때 뭐 미국에서 소위 말해서 국민 가수였죠. 너무 인기 있는 가수였고 다른 락스타들이 굉장히 막 그 락스타 그러면 막 그 일반 사람들하고 너무 다른 모습이잖아요. 막 그 막 화려한 외모에 막 그냥 뭐 이런 가수들이 대부분인 시절에 저렇게 수더분한 무슨 이웃집 아저씨 같은 모습으로 뭐 여러 히트곡을 막 냈던 가수죠. 그러니까 이제 그 저 사람의 부인이 굉장히 좀 뜻밖에도 의기소침해지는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. 나는 무명 시절에 빌리 조엘과 결혼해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빌리가 너무나 유명해지니까 이게 부담스러운 거죠. 그러면서 나는 과연 빌리의 부인으로서 내가 어울리는 사람일까 뭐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빌리 조엘이 자기 부인을 위해서 쓴 곡입니다. Just the way you are. 당신 지금 그 방식, 그 모습 그대로. 뭐 앞에 이제 가사도 나와요. 뭐 Don't go change, 바꾸지 말아요. 뭐 너의 뭐 color of hair, 뭐 머리 색깔도 바꾸지 나 당신 수더분한 뭐 모습 그대로가 너무 좋다. 뭐 그런 그 사랑의 노래입니다. 근데 뭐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좋아했죠. 이 곡이 나오고 나서 더 인기가 올라가지고 그 이듬해 이제 이혼하고서 슈퍼모델하고 결혼하게 되는데 <laughs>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이 곡을 빌리 조엘이 만들어 놓고서 음악적으로 완성이 안 되는 거예요. 뭔가 이렇게 빈틈이 있는 거죠. 잘 써놨어요. 가사도 너무 멋지고 이런 사랑의 분위기도 잘 느끼게 해놨는데 녹음을 해놓고 보니까 뭔가 음악적으로, 여기서 이제 다시 음악적인 거죠. 바하가 고민하는 것처럼 음악적으로 뭔가 빈틈이 생기는 거예요. 그럴 때 꼭 대중음악에서 많이 쓰이던 그 기법이 재즈 뮤지션과 비슷한 사람 또 재즈 뮤지션을 불러서 편곡과 멜로디를 작곡을 안 해놨지만 야, 네가 좀 이게 듣고서 좀 즉흥적으로 여기 좀 메워줘, 이런 기법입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이 그때 이제 콜롬비아 스튜디오에서 녹음하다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복도에서 다음에 이제 모습 그 사진 보면요, 요 필 우즈라는 요 분인데 요 분을 만나게 돼요. 우연히 화장실에서 만나는지 뭐 하여튼 만나게 됩니다. 아, 잘됐다. 야, 내가 지금 녹음을 해놨는데 이게 좀 뭔가 좀 어색해. 아니 좀 아쉬움이 있어. 이거 좀 네가 좀 와서 좀 이게 좀 불어주라. 그러니까 이제 그래? 뭐 얼마 줄 거야? 뭐 금액이 맞았겠죠. 그래서 이제 간 거죠. 딱 가서 이런 곡이야? 그래. 요 부분에 네가 여기 부르면 돼. 그러니까 오케이, 알았어. 그래서 이제 노래를 이 사람이 이제 색소폰을 연주했는데 아, 대단한 재즈 뮤지션이죠. 필 우즈. 찰리 파커의 거의 후계자 중에 한 명이었고요. 근데 이제 연주를 했는데 이 곡의 완성도를 완벽하게 만들어 놓은 그 화룡점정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 색소폰 부분을 놓치지 마시고 너무 가사와 분위기에만 취하지 마시고 좀 음악적으로 한번 들어보시면 그 노래의 새로운 풍경이 뭐 여러분들도 너무 많이 들었던 곡이지만 새롭게 들릴 겁니다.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예, 보통 이제 그 I love you just the way you are 노래 그러고 끝나고서 그 다음에 못한 거예요. 뒤를 뭐 이렇게 <laughs> 해야 되는데 답이 없는 거죠. 야, 좀 여기서 불어. 그러면 이제 막 이 사람 붑니다. <laughs> 그러면 이제 프로듀서는 싹 페이드 아웃 하면서 이렇게 이런 곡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런 구조들. 왜냐면 그걸 뒤에 이렇게 작곡이나 편곡으로 마무리할 때 적당한 아이디어가 안 떠오를 때 이제 이런 즉흥 연주자들이 가서 이제 막 부는 거죠. 끝에 가서 막 이게 클라이맥스 올려놓으면 그때 이제 싹 줄이면서 이렇게 곡을 이렇게 끝내는 그런 기법이 많은데 이제 이럴 때 이제 즉흥 연주자들이 많이, 재즈 뮤지션들이 많이 기용이 됐죠. 뭐 보통 이제 뭐 중간 간주 이렇게 색소폰 나올 때 이제 노래방 가서 Just the Way You Are 부르면 이제 간주 딱 나오는 부분에서 다음 곡 부르려고 빨리 또 다음 돌리죠 이렇게. 그래서 한 곡이라도 더 부르시려고 이제 막 건너뛰는 그 애처로움이 있는 부분인데 그 음악 안으로 놓고 보면 그 음악적인 완성도를 위해서 이런 재즈와 재즈 뮤지션들이 기용이 된다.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간도 많이 됐고, 예, 혹시 뭐 질문 같은 게 있으신가요? 너무 설명이 완벽했죠? 예, 그래서 <laughs> 궁금한 건 없으신 거로 그러면 알고 있겠습니다. 여기 아니 모두들이라는 게 아니 그건 아니고, 아니 다 좋으셨긴 하셨을 거예요. 예, 다 좋으셨는데 <laughs> 예, 하여튼 그러면 조금 있다가 예, 뭐 뵐 분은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